자, 안녕하십니까. 한국치유농업TV입니다. 자, 여기는 창녕의 남지농협 공판장입니다. 자, 오전 11시에는 마늘 경매를 하고 오후 3시에는 이제 요런 야채, 박도 있고 고추도 있고 그 다음에 오이도 있습니다. 그래서 홍고추도 경매를 많이 합니다. 자, 풋고추도 경매를 하고 이렇게 오이도 경매를 합니다. 자, 이제 경매 시작될 텐데 다 경매하면은 제가 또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자, 야채 경매합니다. 자, 오이 한 박스 12,100원 나오네요. 자, 보통 한 박스 4,100원. 자, 특대 오이 20,600원. 자, 오이 막고추입니다. 자, 고추 특 1kg 3,300원. 자, 고추 1kg 4,580원. <laughs> 경매가 아주 활기차네요. 고추상 1,630원 1kg. 자, 홍초입니다. 홍고추 1kg 2,200원.
자, 홍고추 1kg 2,830원. 자, 홍고추 상입니다. 2,020원 1kg. 자, 홍고추 상 7개. 아, 1kg 2,460원.
아,
자, 1kg 3,530원.
마음에 안 드네. 이 마음에 안 들어.
자, 상 홍고추 1kg 2,050원.
맞아요.
자, 홍고추 1kg 2,830원.
근데 씨.
자, 홍고추 특 1kg 4,000원.
아, 예, 예.
자, 박입니다. 박.
중생이에요, 중생이.
자, 박입니다. 박.
중생이 박. 중생이에요.
자, 박입니다. 이거 총 3개.
3500에 7번. 상세개요.
3,500원 나왔네요.
4600에 100번.
자, 상 3개 4,600원. 자, 요게 특입니다.
다 나왔어. 15,307번.
15,300원.
35개요.
특입니다. 요거 35개 16,300원. 박아라 16,300원 나오네요. 자, 요렇게 야채 경매 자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